안녕하십니까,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이분이 이제 개인회생 하려고 이제 자가진단, 또 법률사무소에 자가진단 뭐 공짜로 자동 프로그램에서 했는데 안 된다고 신청 불가라고 나왔대. 화면을 보시겠습니다. 대출 칠천팔백, 월급여 이백이십오, 추가 수입 삼, 삼백사십. 예? 이분 뭐 재산만 채무보다 많지 않으면 되는 거잖아요, 그렇죠? 근데 뭐 여기 재산 뭐 이거 뭐 도박이고 주식이라도 다 되는 거니까. 아, 이거 뭐 재, 이 사람은 파산이 회생이 신청 불가라고 나왔다는 소리는 뭐야? 본인의 재산 계산한 게 재산 평가 가치가 채무가 이자 합친 거보다 많다는 소리지. 그렇지 않으면 뭐 안 될 리가 없지. 그러니까 쓸데없는 거, 쓸데없는 거 괜히 시간 낭비하고 전화해서, 예? 지금 이해도 못하고 막 해보는 거야. 기본도 이해, 인생의 논리를 기본도 이해 못하고 그냥.